만약에 내가 건물을 매입을 해가지고 운용사업을 하겠다 또는 월세 사업을 하겠다라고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숙박부동산 정말 매력이 있으니까 한번 잘 검토해 보시고요. 사실 이 정보는 사실 저희 좀 비밀입니다. 2억 5천짜리 숙박부동산도 있어요. 금융이자 내고
인건비 내고 관리비 내고 광고비 내고 수수료 내고 부가세 빼버리면은.
부가세 다 제외한 순익으로 5천만 원대 정도 나왔습니다. 지방부동산 사게 되면은 나중에 매도할 때 어떻게 매도? 여러분 매도할 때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거 어떻게 개발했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슐랭 가이드 이재경입니다. 여러분께서 만약에 통장에 10억이 있다고 하시면 여러분들은 어떤 부동산을 사시겠습니까? 물론 저는 숙박부동산을 사라고 여러분들께 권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하지만 10억으로 살 수 있는 숙박부동산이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은 10억으로 살 수 있는 숙박부동산 바로 이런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보는 자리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왜 꼬마 빌딩보다 숙박부동산이 좀 더 매력적인지 여러분들께 한번 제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엑셀 파일을 하나 정리한 거를 좀 가져왔어요. 사실 이 정보는 사실 저희 좀 비밀입니다. 옆에 보면 지역이 있고 객실수가 있고 매매대금이 있고 제가 맨 오른쪽에는 땅 평수를 기재를 해놨어요. 땅 평수를 보는 순간 느낌이 좀 오시죠? 굉장히 좁은 땅 위에 올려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맨 위에 보시면은 2억 5천짜리 숙박부동산도 있어요. 객실수가 몇 개 있어요? 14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딱 듣기만 하더라도 10억이면은 하고도 남겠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드시죠. 근데 제가 실제로 이런 부동산을 잘못 사시면은 원래 쓰려고 했던 금액보다 돈이 더 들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 첫 번째로는 여러분 매매 금액이 저렴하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적당한 리모델링을 하고 운영을 하게 되면은 뭐 매출이야 좀 나오긴 하겠죠. 그런데 내가 생각했던 매출을 도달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낮다. 보통 매매 금액이 약 10억 원대 미만으로 급격하게 싼 경우가 어떤 케이스가 굉장히 많냐면요. 첫 번째로 이미 동네의 상권 자체가 완전히 붕괴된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혹시 여러분 옛날에 영남 알프스 들어보셨죠? 영남 알프스 밑에 보면은 온천주거도 굉장히 유행을 했어요. 근데 여기 최근에 혹시 가보신 적 있으세요? 이런 데 가보시면요, 여러분들 금액이 굉장히 싼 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가 거래가 잘 안 돼요. 당연히 리모델링을 한다 하더라도 배후 수요로 우리가 적정한 매출을 일으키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뭐 물론 이런 지역들도 있고요. 두 번째로 건축물의 하자가 굉장히 심각하다는 점입니다. 건축물 굉장히 싸면은 굉장히 매력적이잖아요. 근데 이거 덜컥 사게 되면은 우리가 원래 투자를 하려고 했던 공사비보다 조금 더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건축물이 이렇게 싸다라는 것은 높은 확률로 방치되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방치가 됐다는 건 어떤 걸까요? 첫 번째로 뭐 엘리베이터가 있다고 하면은 엘리베이터를 교체를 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너무 오래됐다 보니까 크랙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러다 보면은 비가 새다 보니까 누수가 좀 발생할 수도 있고요. 보일러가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이 보일러도 교체를 해줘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뭐냐면은 바로 소방인데요. 이게 주인이 바뀌고 리모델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현행법 기준으로 굉장히 엄격하게 봅니다. 그런데 여기 잘못 사가지고 매출은 안 나오는데 시설물 유지 보수비가 더 들어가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숙박시설들을 살 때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런데 우리가 10억으로 살 수 있는 정말 괜찮은 지역들이 또 있어요. 우리가 광역시권이나 메이저급 시도에 가게 되면은 일반 상업지에서 숙박부동산 매매 금액이 보통은 한 20억대에서 30억 미만 정도면은 괜찮은 금액으로 나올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싸면은 한 10억대 초반 정도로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5년 전에 숙박부동산을 하나 개발한 사례가 있는데 지방의 상업지에 있는 숙박부동산이에요. 그거 어떻게 개발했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2020년도에 경매로 받았던 현장이에요. 9억 7천 정도의 10억도 안 되는 숙박부동산 21객실짜리를 대전시에 있는 일반 상업지에서 경매로 낙찰을 받았고요. 한 공사비 한 5억 원대 조금 안 되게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땅으로 치면은 한 94평형, 건축물 면적은 한 300평 정도가 돼요. 이 건축물 연면적 치고 이제 객실수에 대비하면은 조금 넓은 편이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금액이 어때요? 저렴하죠. 저렴하다 보니까 당연히 우리가 최소한의 금액을 투자를 해가지고 이거를 개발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희가 경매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1층 같은 경우에는 원래 뭐가 있었냐면요, 주인분께서 거주하시는 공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집이 1층에 위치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기존에 이 1층 프론트 공간이 너무 큰 거예요. 너무 커가지고 제가 우리 이 공간을 한번 수익화를 할 수 있는 방안이 뭐가 있을까 해가지고 이 공간을 철거를 해가지고 여기를 뭘로 만들었냐면은 휴게 음식점으로 용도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프론트 공간에 직원들이 고객들한테 서비스로 음료를 만들어 드릴 수 있고, 이제 빵도 팔 수 있고, 간단한 샌드위치 이런 것들도 판매할 수 있도록 프론트 공간을 완전 재해석했어요. 그리고 큰 공사를 하진 않았어요. 여기 같으면 도배, 그다음에 장판, 조명, 그다음에 화장실 공사 이런 공사를 통해 가지고 굉장히 심플하게 공사를 했고요. 여기 여러분 혹시 매출 얼마 나오는지 아세요? 21객실로 매출이 무려 5,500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사실 말이 안 되는 매출이거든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이제 금융이자 떼고, 그 다음에 뭐 수수료 떼고, 관리비 떼고, 인건비 떼고 하면은 매월 남는 손익이 한 1,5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5억 원 정도를 투자를 해가지고 매월 1,500만 원 정도의 숙박 매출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하시겠나요? 저라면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코로나 때 많이 올랐던 자재비, 인건비, 그리고 토지가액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올라가 있고, 그때보다는 조금 금리도 높은 편이다 보니까 투자금 기준으로 했을 때 약 한 10억 원대 정도의 숙박부동산을 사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대전광역시잖아요. 대전광역시만 무조건 찾으실 필요는 없고요. 우리 광역시가 굉장히 많이 있죠, 전국에. 그리고 그 광역시 내에서도 조금 메인으로 불리고 있는 상업지에 정말 괜찮게 나오는 매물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 매물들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개발을 해보는 것도 경쟁력 있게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꼬마 빌딩이랑 좀 비교해서 수익률이 몇 퍼센트 정도 되는 거예요?
제가 그러면은 제 지인분 중에 최근에 그 서울에 있는 꼬마 빌딩 그 많이 몰려있는 동네가 있어요. 거기서 부동산을 하나 매각하신 사례가 있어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보시면은 땅 평수는 뭐 80평에서 한 100평 사이 정도 되는 그런 부지고, 이분께서 이제 99억 원 정도에 매매를 하셨어요. 100억짜리 사시면은 돈 얼마 들까요, 우리? 보통 우리가 금융기관에서 담보대출을 하게 되면 상가들은 한 70% 정도 나오잖아요. 70%가 나오게 되면은 69억 원 정도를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매매를 하게 되면 어떤 부대 비용이 발생을 하죠. 보통 중개보수비, 그다음에 본부사 등기비, 또는 뭐 취등록세 이런 것들이 막 발생을 하겠죠. 부대 비용을 다 합치고 우리가 담보대출을 쭉 빼니까 현금이 어느 정도 들어갔냐면은 35억 원 정도가 들어갔어요. 35억 원. 서울에 있는 일반 꼬마 빌딩을 딱 사게 되면은 한 35억 원 정도를 이 건물에 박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35억 원이라는 금액이 말이 35억이지 개인이 현찰로 들고 있기 굉장히 큰 금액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요즘에는? 한때 우리가 꼬마 빌딩 개발이 좀 되게 붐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노후화된 상가를 매입을 해가지고 철거를 하고 빌딩을 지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임대를 맞춰. 그게 똑같은 패턴인 거예요. 자, 그럼 임대 한번 맞춰봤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가 연이자가 한 2억 7천 정도가 나오는데 은행 이자만 가만히 있어도 2,300만 원이 나와요. 이거 어떻게 메꿔야 돼요? 이 건물이 꼬마 빌딩이니까 임대료를 받아가지고 이 은행 이자를 지출을 해줘야겠죠. 근데 제가 지하에는 보니까 기계실이었어요. 지상 1층은 식당이 있었습니다. 2층, 3층, 4층, 5층, 6층은 이제 사무실 또는 뭐 이제 그때 독서실 같은 것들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임차료가 좀 형성돼 있었어요. 그 동네가. 월세 수입이 월에 얼마 들어오냐면 3,100만 원 정도 들어옵니다. 이분이 얼마 남으시냐면 월에 790만 원 남아요. 연으로 치면 이제 9,400만 원 정도 남는데, 이분의 ROE 기준으로 수익률은 3%가 좀 안 돼요. 실제로 근데 이분이 더 좋은 금액에 매각을 하셨어요. 정말 다행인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상황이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막 영끌을 해가지고요, 이 건물을 샀어요. 상업용 부동산을 샀는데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요즘에 뭐가 문제가 있어요? 공실 문제가 있죠. 공실. 실제로 이 건물에 5층, 6층이 공실이었습니다. 월세가 빵원이 됩니다. 빵원이 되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월세 손익이 마이너스 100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어떤 선택을 해요? 월세를 낮춰주겠죠. 이게 400만 원으로 떨어뜨렸어. 그러면 또 어떻게 해요? 위층에서도 뭐 400만 원 들어오면 다행인데 안 들어올 수도 있겠죠? 또 떨어져요. 그러면 임대 수익률이 더 떨어지겠죠. 이제 한 600만 원대 정도로 남는 이런 사업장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숙박부동산 어느 정도 더 가성비가 좋냐라고 하면은 대전에 유성구 봉명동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봉명동이 뭐냐면은 여러분들 유성온천입니다. 유성온천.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어른분들을 보면 굉장히 핫한 지역이었다. 여기가. 서울로 치면 강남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이런 동네였어요. 근데 좀 더 괜찮은 동네들의 상권의 흐름이 어디로 이동을 했죠. 어디에 뭐 둔산동 같은 데로 이동을 하게 됐죠. 근데 봉명동이 그래서 어떻게 되냐? 낙후가 좀 되기 시작했어요. 낙후가 되다 보니까 모텔들도 영업이 잘 안 되고 또는 유흥상권이 좀 남아있다 보니까 대전시에서는 여기를 개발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지하철 2호선도 들어오게 되고요. 또는 아파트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게 되고 오피스텔도 많이 들어오고요. 근데 이런 도시가 이렇게 바뀌었는데, 제가 이 동네에 있는 감정가 한 30억 좀 넘어가는 이 숙박부동산을 저희가 한 28억 원 정도로 매입을 했습니다. 실질적인 실투자금은 여기는 한 15억 정도 들어갔어요. 38객실로 평균적으로 한 1억 2천대 초반, 중반 정도가 좀 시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금융이자 내고
인건비 내고 관리비 내고 광고비 내고 수수료 내고 부가세 빼버리면은.
부가세 다 제외한 순익으로 5천만 원대 정도 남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한테 이런 질문 많이 주세요. 아니, 지방부동산 사게 되면은 나중에 매도할 때 어떻게 매도? 여러분, 매도할 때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매출이 이 정도 나오잖아요. 실제로 지금 재감정을 하게 되면 굉장히 높게 나옵니다. 이미 주변에 땅값이 저희가 샀을 때가 한 평당 2천만 원 정도였거든요. 지금 한 4천만 원 하고 있어요, 거의. 근데 저희가 이제 적정한 사업비 수준으로 매각을 하게 되면은 1억 2천만 원 정도짜리를 한 40개 정도 되는 숙박부동산이 여러분들 전국에 몇 개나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건물을 매입을 해가지고 운영사업을 하겠다 또는 월세 사업을 하겠다라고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숙박부동산 정말 매력있으니까 한번 잘 검토해 보시고요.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은 제 영상 하단에 또 설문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문의사항 남겨주시면은 제가 별도로 한 번 더 여러분들께 이 매력적인 사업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는 자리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종종 여러분들께 제가 투자하고 개발했던 이 자산에 대해서 이런 매력 포인트가 있다라는 점도 한번 또 만들어 가지고 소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